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며 시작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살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적인 은혜로 새롭게 살게 된 우리를 정의하는 말이 십 절에 나옵니다. 보시면 그가 만드신 바라 합니다. 다른 번역으로 읽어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그런 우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것이 에베소서 이 장 전반부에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단순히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다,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읽은 십 절을 보시면 이 구원 사건의 목적이 나옵니다. 이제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는지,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드신 이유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바로 선한 일을 위해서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내가 죄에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만 만족하고 감사하는 일은 신앙생활의 출발선일 뿐입니다. 거기에 멈추지 말고 감사와 기쁨으로 선한 일을 위하여 살아나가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에베소서 이 장에서 말하는 선한 일이 무엇인지는 후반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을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고 하시면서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은 한 새 사람이라는 것이 확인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유대인과 헬라인, 할례자와 무할례자 이렇게 나뉘고 갈라졌던 것을 무너뜨리시고 한 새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모두는 화평하게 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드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지금 우리 사회는 더욱 심화되는 갈등과 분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가 확산되며 어느새 교회 안에도 많은 갈등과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누어진 것을 자기의 육체로 허무셨습니다. 바로 이것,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과 섬김, 희생의 노력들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일을 위해서 따라야 할 모습들입니다. 오늘 다시 말씀 앞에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새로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그 뜻에 따라 선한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더럽고 허물 많은 우리를 구원하사 새로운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